저와 신랑은 입사 동기로 만나서 같은 팀의 발령을 받아 사내 커플로 이 년 연애 후 결혼을 했고 지금은 제가 임신을 하게 되어 휴직계를 낸 상태입니다. 그러다 이번 인사이동으로 신랑이 지방으로 발령을 받았고 아무래도 서울에서 출퇴근은 너무 무리인 것 같아 신랑이 지방에 있는 회사 근처로 이사를 가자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엔 서울을 떠난다는 게 고민이 되었지만 저도 아이를 출산하게 되면 육아에 전념하고 싶고 그럼 회사는 그만둬야겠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신랑과 주말에 이곳에 내려와 새로 이사할 집을 계약을 마쳤습니다. 그렇게 한 달 후 정신없이 이사를 했고 신랑이 맡아 하던 일이 너무 많아져서 늦게까지 야근을 하고 새벽에 들어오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어떤 날은 밤을 새우고 아침에 들어오기도 했고요. 전혀 신랑이 의심가는 행동을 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에 치여 힘든 신랑만 안쓰럽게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어제 저녁 신랑이 제게 요새 프로젝트가 너무 많아서 당분간 기숙사에서 생활해야 될 것 같아. 자기도 이제 곧 출산인데 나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당신도 신경 쓰고 있잖아. 뭐라고? 기숙사에 들어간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일부러 회사 근처로 이사 온 건데. 이번 프로젝트가 굉장히 중요해서 우리 팀 다섯 명이 새벽까지 일하는데 나만 집에 간다고 빠져나올 수도 없고 딱 삼 개월만 프로젝트 마칠 때까지만 기숙사에 들어가 있을게, 여보. 삼 개월씩이나? 좀 있으면 우리 꼼꼼이도 나올 텐데. 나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는 사람도 없는데. 그럼 나 혼자 이 큰 집에서 혼자 살라는 거야? 아니, 내가 어디 멀리 떠나는 것도 아니고 주말엔 올 거야. 그리고 일찍 마치면 가끔씩 집에도 와야지. 이번 건만 잘 되면 바로 승진하고 성과급도 많이 받을 수 있어, 자기야. 휴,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알았어. 그럼 내가 자기 있는 기숙사로 보러 가야겠네. 아유, 거긴 우리 팀 남자 세 명이서 같이 쓰는 곳이니까 기숙사 근처에 와도 되고 자주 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자긴 태교에만 전념해. 알았지? 처음엔 서운하기도 하고 이럴 줄 알았음 괜히 집 얻어서 내려왔나 싶기도 했지만 이번 일만 잘 되면 승진한다고 하니 크게 반대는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신랑은 기숙사로 들어갔고 바쁜데도 불구하고 하루에 두세 번씩은 꼭 전화를 걸어 자상하게 저를 챙겨주는 모습은 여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신랑과 같이 저녁 식사를 하던 중 내일 모레 제주도로 이박 삼일 출장을 다녀와야 된다고 하더군요. 사실 내일 모레는 결혼 기념일이라 서프라이즈를 은근 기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출장이라니 너무 서운했어요. 꼭 자기가 가야 되는 거야? 그것도 이박 삼일이나? 음, 나랑 김 과장 알지? 우리들이 가야 될 것 같아. 중요한 일이라 일정을 바꿀 수가 없네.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그 일 모르는 것도 아닌데. 알았어, 여보. 미안해. 출장 다녀와서 맛있는 거 먹자. 몰라. 우리 꼼꼼히 태어날 날도 며칠 안 남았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군요. 그렇게 저녁 식사를 마치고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 신랑은 일이 많다며 다시 기숙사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신랑은 제주도 출장을 떠났고 드디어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는 날이었어요. 저는 신랑에게 줄 선물과 케이크를 들고 기숙사로 향했어요. 그때 마침 맞은편 쪽에 신랑 차가 주차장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로 신랑이 내리더라고요. 저는 아, 이런 서프라이즈를 해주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영 안 맞았네 하며 반가운 마음에 신랑을 부르려던 찰나 조수석에서 내려 신랑을 따라가는 어린 여자의 뒷모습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두 사람은 트렁크에서 두 개의 캐리어를 꺼냈고 어린 여자는 한 손은 캐리어를 다른 한 손은 남편의 팔짱을 끼고 기숙사로 들어가더군요. 둘은 마치 커플인 듯 애틋해 보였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온몸이 떨리고 머리가 아찔해질 만큼 엄청난 충격이었어요. 제주도 출장을 갔단 사람이 왜 젊은 여자와 기숙사에 같이 들어가지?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너무 당황스러워서 현장을 덮칠 정신도 없었죠. 잠시 가쁜 숨을 고르고 신랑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처음엔 받지 않더군요. 그래서 한 번 더 전화를 거니 그제서야 전화를 받더라고요. 여보, 어디야? 오늘 결혼기념일이잖아. 아직 공항에서 출발 안 했어? 어, 자기야. 벌써 일어났어? 몸은 어때? 괜찮아? 응, 벌써라니. 한 시간 넘었는데. 자기 주려고 이것저것 좀 싸갖고 당신 올 때쯤 맞춰서 기숙사 가려고 하는데. 뭐? 기숙사에? 거기 남직원들 있어서 안 돼. 남직원들 주말인데 집에 안 올라가셨어? 응, 피곤하다고 이번 주는 안 간다고 했거든. 아, 그렇구나. 그럼 할 수 없지. 그럼 집에 몇 시에 올 거야?
오후 늦게 공항에 도착해서 아마 집까지 가면 밤이나 되어야 될 거야. 알았어. 그럼 기다릴게. 조심해서 와. 응, 이따 봐. 전화를 끊고 저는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신랑 목소리에 너무 화가 났습니다. 제 두 눈으로 어린 년하고 같이 기숙사에 들어가는 걸 봤는데도 아무렇지 않게 제주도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요? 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방 속에 스페어키를 꺼내서 신랑이 주차해놓은 차 문을 열었어요. 조수석에 앉으려니 독한 여자 향수 냄새가 진동을 했고 여기서 신랑과 젊은 년이 놀아났을 걸 생각하니 너무나도 끔찍했습니다. 저는 시동을 켜고 바로 블랙박스에 메모리 카드를 빼서 폰에 넣고 하나씩 영상을 열어봤어요. 화면 속의 신랑은 아까 그년과 매일 기숙사를 드나들었고 음식을 잔뜩 포장해서 들어가는 장면, 함께 술집으로 추정되는 곳에 들어가는 장면, 같이 드라이브 하러 가는 장면, 제가 기숙사에서 먹으라고 바리바리 싸준 반찬까지 갖고 들어가는 장면까지 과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로 벌써 받은 성과급을 제겐 아직 안 나왔다고 속이며 그 돈으로 그년의 핸드백과 화장품, 심지어 반지까지 사줬더군요. 대화가 오고 간 내용까지 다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년에게 몇 천만 원을 갖다 바쳤을 것을 생각하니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더욱 참을 수 없었던 건 일 때문에 제주도 출장을 간 게 아니라 이 연놈들이 저를 속이고 제주도 밀월 여행을 떠난 거였어요. 그리고 뻔뻔스럽게 눈 하나 깜짝 않고 제게 거짓말을 한 거였죠. 그리고 좀 전에 도착해서 둘이 기숙사로 같이 들어간 거였어요. 여태 프로젝트 때문에 야근에다 밤샘 근무 모두 다 거짓이었던 겁니다. 이런 걸 보고 인간 말종이라고 하죠? 정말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밀었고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어요. 출산을 앞둔 와이프를 속이고 버젓이 이 연놈들이 여행을 다녀오고 기숙사에 살림을 차려? 이런 쓰레기만도 못한 놈. 전 영상을 보면서 화면 속 그년의 모습이 어디선가 본 듯한 낯익은 얼굴이었어요. 내가 어디서 봤지? 분명 목소리도 생김새도 어디서 봤는데. 그리고 최대한 확대해서 보니 전 경악을 금치 못했죠. 그녀는 제가 휴직계를 내기 전 저희 팀의 계약직으로 입사한 신입사원의 얼굴이었던 거예요. 저와는 짧게 근무를 해서 제가 바로 기억을 못했던 거죠. 과장님의 와이프가 누군지 뻔히 알고 있는데 이런 미친년이 다 있나? 어디 겁도 없이 사내불륜을 저질러?
또 이 미친놈은 오피스 와이프까지 두어가면서 살림을 차렸다 이거지? 전 그 자리에서 직장 동기에게 전화를 걸었고 인연에 대해 당장 알아봤죠. 알고 보니 인연과 신랑은 지방으로 같이 발령을 받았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 미친놈은 이를 핑계로 그년이 있는 기숙사에 들어가 여태 그년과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던 겁니다. 아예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었던 거죠. 세상에 이런 병신 같은 놈이 있나? 속에서 천불이 나고 믿었던 남편에 대한 배신감은 이뤄 말할 수 없었습니다. 흔히 사랑과 전쟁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를 내가 실제 겪게 되다니. 딴 남자는 다 그래도 내 남편만은 그럴 리 없다고 굳건하게 믿어온 시간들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돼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누군지 너무나 잘 알고 있을 텐데 이렇게 사내 불륜을 뻔뻔하게 저지르고 있다니. 손이 떨리고 심장이 쿵쾅거려서 집에 어떻게 왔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였어요. 그리고 그날 밤 인간 같지 않은 남편이 케이크를 사들고 웃으며 들어오더군요. 전 그놈의 얼굴을 보는 순간 이 가증스러운 인간아, 네가 그러고도 아빠냐? 소리치며 블랙박스 영상을 틀었습니다. 이내 남편의 얼굴은 사색이 돼 있었고 두말 않고 바로 무릎을 꿇더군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여보, 다 오해야. 그 여직원이 지방으로 발령받고 이곳에 내려와서 아는 사람도 없고 너무 힘들다고 나한테 의지하길래 상담 몇 번 해준 게 전부야. 정말이야. 미친놈. 당신 그 말을 지금 나보고 믿으라는 거야? 진짜야, 여보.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사이 절대 아니야. 진짜야, 여보. 제발 믿어줘. 라며 그년과 당장 정리하겠다고 싹싹 빌더군요. 당신 그년하고 제주도 여행 다녀왔잖아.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그러자 남편은 넙죽 엎드리며 자기를 죽여달라고 본인이 제정신이 아니었다며 자기 머리를 때리면서 자해를 하기 시작하더군요. 와, 완전 이런 상또라이 같은 놈을 다 봤나? 전 이 쓰레기 인간에 대한 끓어오르는 분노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팔이 떨어져 나갈 정도로 온 힘을 다해 남편의 뺨을 힘차게 갈겼어요. 그랬더니 무릎 꿇던 신랑이 옆으로 나뒹굴더군요. 얼마나 추하고 역겹던지. 그리고 사온 케이크를 뜯어 그 인간 얼굴에 집어던졌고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케이크로 얼굴을 덮어버렸습니다.
뻔뻔하게 말하는 그 입을 찢어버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악의가 차올랐던 거죠. 그리고 잠시 후 저는 배가 단단해지면서 너무 아파왔고 이게 진통인가 싶은 생각에 곧 아이가 나올 것 같은 불안이 시작되었어요. 옆에 있던 그 인간은 제가 다니던 산부인과에 전화를 걸더라고요. 아직 예정일은 좀 남았는데 벌써 우리 아기가 나오려는 건지 두렵기도 하고 무서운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병원에서는 지금 당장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산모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진통이 좀 빨리 시작된 것 같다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다섯 시간 진통 끝에 이쁜 공주님을 낳았네요. 아이를 보자마자 어찌나 눈물이 쏟아지던지. 당분간 저는 친정에서 지낼 생각이에요. 지금도 남편은 제가 오해하고 있는 거라며 절대 그런 관계가 아니라고 부인하고 있지만 전 남편의 이런 행동을 평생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년도 이렇게 가만 놔두면 제가 죽을 때까지 평생 후회할 것 같고요. 얼른 몸이 회복되는 대로 그년을 꼭 만나서 잘근잘근 밟아줘야 하지 않겠어요? 어딜 감히 겁도 없이 사내 불륜을 저질러? 그것도 유부남을 꼬셔서. 그년 이 회사 근처 얼씬도 못하게 제가 받은 고통 그 이상으로 꼭 되갚아줄 겁니다. 그리고 남편에게도 내가 당한 이 배신감과 상처 똑같이 제대로 갚아줄 거고요. 인간 같지도 않은 이 파렴치한 년놈들 절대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아이를 낳은 기쁨보다 앞으로의 제 삶이 불행의 시작이 될 것만 같아 정말 견디기 힘든 하루하루입니다. 여러분, 긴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